조금만 더 드시다가 안 한다. 일로 와.
그냥 짐 싸야 되는데 짐 다 풀인가? 음, 여행 가방이네. 어, 그것도.
네, 자다 일어나서 우리 동절해? 컨디션이 어때? 출발하는데. 음, 괜찮아. 아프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요거 카시트 <laughs> 쿨매트 이거. 이거 필요하지. 요거 있어야 시원하지. 여기 있고 난 여기 있고 여기 짐이 짐이 정말 안 챙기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여기 뒤에도 저기 짐, 짐, 짐. 아니 어디 이사 가냐고. 이사 가? <laughs> 아이 그랬어. 그거 먹지 말고. 에휴. 아이고 이뻐. 오, 비가 많이 와요. 비가 오던지 말던지 여기 턱봉 삼매경에 빠지신 분. 애기랑 여행에 턱봉 필수입니다.
저희가 이 누오보 듀오 같은 경우에는 정객실이 지금 ocean view로 돼 있으셔서 ocean view 요금이 일 박당 만 원씩 추가가 되세요. 네. 그래서 총 이만 원 요금 발생되시고요.
지금 엄마 상태 안 좋아. 강원도 다시 나나 이러면서. 살 것 같아.
이 체크하는 뭐야 이 세팅은? 그거에다 이렇게 애기는 여기 깔아놓고 노는 거야. 응? 바닥엔 안 돼. 아이, 다 만져주고, 아이, 놀고 싶어. 응. 이후후, 이후후. 지하를 들어가네. 오, 여기 있네. 우와, 사람 많아. 여기 시장에 사람이 많네. 오늘 평일인데? 진짜 끝없이 들어오네. 오늘 방학을 해서 그런가.
내가 지금 시장 안을 좀 찍었어야 되는데.
주차장 옆에 여기 이렇게 여기 관리해 주시는 분이 옆에 주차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습지대가 엄청 습지대 같은.
어, 뭔가
응.
땡스.
정말 없다.
와인잔이 아니라.
아, 완전.
아니, 아예 없더라고. 아, 그래? 응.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직 못 해가 나왔지? 울지 마. 저기 해 뜨는 거야. 귀여워, 손가락질에 보러 온대.
어, 저거 저기? 와, 저기 저기?
아, 아, 나오셨어요? 멋있는데. 아, 멋쟁이 나왔어요. 아, 진짜 귀여워. 오, 파도.
오, 바다다.
아이고, 방향이 안 돼? 응.
예.
애기 얼굴만 하겠는데? 일로 와봐, 세림이. 아씨, 빵이 한 번 안 잡혀, 빵이. 우와, 세림아, 애기야, 이거 봐봐. 이 얼굴만 해. 빵이 왜 이렇게 커? 아, 한 자리 차지하는 거야. 빨리 먹어, 입에 있는 거나. 입에 아직 있어.
좋아하니까 일부러 그러는 거지 지금, 그지?
응.
삼세야. 기침하겠다 소리가. 어.
우와, 날씨가 너무 좋아요.
자기 여기 한다. 이슬이 맺혀서.
음,
이야.
모르겠어?
모르겠네.
어, 야. 첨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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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방.
유튜브도 찍고? 얘 너무 밝으면은 딱 선글라스 할라 했는데 선...
알다. 아이고, 이뻐. 너무 신기하다. 좋아한다. 음, 안 무서운가 봐. 아니, 왜 이렇게. 나는 엄청 무서웠지. 근데.
그때 이 해안도로로 쭉
바닷가인데? 이것도 나도? 아, 네.
아니, 막 동그랗게 그냥 깨서 앉아 있더라고.
와. 음. 음. 얘 표정이 너무 귀여워. 아이고. 되는데? 빨리 머리카락 이렇게 놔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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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진짜 쥐어 뜯겼어. 야, 야, 진짜 많이 뜯었어. 이거 봐봐.
어머, 어, 많이 뜯었는데요?
세린아, 지금 뭐야? 네 개인가 봐. 다섯 개 뽑은 거야.
네 엄마
야, 엄마 대머리 되겠다.
대머리가 아닌 희망적이시.
좋아하는 거야, 싫어하는 거야? <laughs> 때리려고, 너 얼굴 때려.
최선의 공격은 날 공격하는 거다.
아, 아, 여기다 공격하는 사람만 졸려.
약간 뭐 발, 아유, 아유.
괜찮은 건가?
지금 약간
이게 무게가 걸렸는데? 가져왔어? 가져왔지. 네, 잠깐 깔아?
무서워. 어때?
괜찮아? 괜찮아.
안 한대, 안 한대.
와, 어, 차가워.
쉴 때.
아, 무서워. 우와!
어, 몰라, 몰라. 아, 싫어.
해봐, 해봐. 지금 해봐.
아, 잤어.
아니야, 하- 그거를 지금 해봐. 해봐, 해봐.
조금 더 올라오면 할게.
계속 해보래. 애기 무섭다는데. 지금이다! 이야! 우와! 우와! 어, 안 왔어. 너무 정말 디저트 피자 아니야? 됐어? 아이, 귀여워. 이렇게 하는 거겠죠? 이거 봐. 엄청 잘 놀아. 진짜 귀여워. 간판이 없네, 진짜.
상관없네? 응. 일단 강남 쪽으로 가야 돼서 더 가면서 만들어.
응?
우리는
먼저 드시다가 중간에 흔들면서 드시면 되세요.
네. 아, 어, 죄송한데 이거 하나씩 교, 어, 교, 교차로
크림크림이야? 응, 크림크림이야.
아, 네.
넣을게요. 네. 오케이, 됐다.
예, 감사합니다.
이요.
먹고 출발.
어? 먹는 거 아닌데? 이거 머리에 쓰는 거.
이게 목욕 준비됐나요?
<laughs> 예. 지가 유튜브 막 쓰려고 하는 거 알아?
진짜?
응.
목에 꼈어?
<laughs> 아니, 그거 어디다가 하는 거야?
놀다 왔더니 너무 반가워? 장난감들이? 너무 재밌어? 어, 다 자기 거 점검하고. 안 먹네? 아, 이렇게 깜깜하네.